전 세계적으로 모든 나라가 전염병으로 인해 힘들지만 그래도 백신이 개발되고 대응법도 많이 발전하면서 초창기보다는 사회가 조금씩 정상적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옆나라 일본의 경우는 전혀 그렇지 않은 모습인데요. 지금부터 자세한 내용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칠 일 일본의 유력 언론사에서는 하루 식비 삼백 엔으로 살고 있는 일본의 대학생들이라는 주제로 기사를 내보냈습니다. 그리고 기사의 내용은 대다수의 사람들이 알고 있는 선진국 일본의 모습이라고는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충격적이었습니다. 다들 아시는 것처럼 일본은 아직까지 전염병에 대한 제대로 된 대응을 하지 못하면서 각 도시별로 비상사태가 선포되기도 하는 등 여전히 최악의 상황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런 와중에 도쿄올림픽은 끝까지 개최하겠다고 하니 많은 외신들에게서 질타를 받기도 하는 것이죠. 그럼 도대체 일본의 상황은 한국과 대비해 얼마나 심각한 수준일까요? 한국보다 아르바이트 문화가 발달한 일본의 경우 이번 사태로 인해서 많은 가게들이 문을 닫거나 영업시간을 줄이게 되었고, 그로 인해 그 누구보다 대학생들이 직접적인 피해를 받고 있다 합니다. 방값도 워낙 비싸기 때문에 부모님이 주시는 용돈의 경우 월세 내기에도 벅차고, 그렇다고 아르바이트를 하려고 해도 계속되는 비상사태 선포로 도저히 일할 곳을 찾기 어렵다고 합니다. 인터뷰에 따르면 일본의 많은 대학생들은 결국 줄일 수 있는 건 생활비뿐이라며 삼백 엔, 원화로 약 삼천 원 정도로 하루 식비를 해결할 정도로 극심하게 가난한 생활을 이어가고 있다 합니다. 탄 대학생의 경우 가격이 저렴한 슈퍼에 가서 이백 엔 정도의 닭고기를 사서 반찬으로 하고 여기에 쌀을 조금만 사서 먹으면 배가 부르다며 자신의 삼백 엔 식단을 설명했고, 다른 대학생은 오십 엔 정도의 소세지와 이십 엔 정도의 계란으로 만든 계란부침을 주식으로 먹으며 쌀은 주로 심야에 조금씩 구매한다고 합니다. 심야에는 그만큼 할인을 해주는 곳이 많기 때문이라고 하네요. 그나마 조금이라도 아르바이트를 통해 생계를 유지하던 일본의 대학생들은 일본 정부의 안일한 대응으로 비상사태까지 선포되자 수입이 제로에 가까워지는 경우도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처럼 배달 아르바이트에 지원하는 학생들이 많아지고는 있지만 한국처럼 배달 문화가 완벽하지는 않기 때문에 그마저도 확실한 돈벌이 수단은 되지 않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결국 해당 기사는 단순히 일본 대학생들이 가난한 생활을 유지하고 있다는 것만을 알리는 것이 아니라 그런 학생들을 전폭 지원해줄 수 없는 대부분의 일본 부모들의 가난함과 더불어 위기가 왔을 때 그 민낯을 드러낸 일본 사회의 현실까지 그대로 나타내고 있는 것이죠. 상황이 이렇게까지 흘러가다 보니 이제 일본인들도 그저 한국을 욕하기보다는 지금의 한국을 부러워하기도 하며 일본 정부를 강렬하게 비난하는 반응도 보여주고 있는데요. 하루 식비 삼천 원으로 생활하고 있는 대학생들을 보고 일본 네티즌들은 어떤 반응을 보여주고 있는지 지금부터 자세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쌀을 먼저 십 킬로그램 사는 것이 좋다. 계란과 닭가슴살 등은 싸기 때문에 반값 상품을 구매하면 된다. 힘들다고 생각하겠지만 지금 일본에서 가난하게 살고 있는 건 대학생뿐만이 아니다. 분명 모두가 힘들다고 생각한다. 아르바이트를 찾는 것도 상당한 고생입니다. 게다가 취업 활동도 회사가 채용 인원을 줄이고 있기에 잘 되지 않습니다. 사는 것이 정말 너무나 심각하게 가난합니다. 전염병이 발생한 지 일 년이 넘었는데도 한국과 비교하면 지금 일본은 마치 초창기랑 똑같은 것 같다. 자민당은 여전히 일본의 버블 붕괴 때처럼 지식의 부족으로 뭘 해야 하는지 아무도 모르고 있다. 지금 일본의 빈곤은 학생뿐만 아니라 일반 가정집에서도 절실하게 경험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식비를 줄여가며 자녀에게 송금하고 있죠. 하지만 정부는 자국의 빈곤층을 구호도 하지 않고 올림픽 개최나 강행하고 있네요. 한국은 배달 알바만 해도 몇백만 원을 벌 수 있다고 한다. 외국인도 한국어만 잘 할 수 있다면 문제없이 알바를 할 수 있다고 하는데 한국에서 공부 중인 내 친구는 실제로 이백만 원 이상은 번다고 했다. 나도 만약 한국어만 할 줄 알았다면 당장 한국에 가서 배달 아르바이트를 했을 거야. 일 년이 지난 지금 비상사태를 선포한다는 게 말이나 된다고 생각해? 그리고 지금 시국에 결국 또 올림픽을 강행해서 모두를 위험에 빠뜨리게 한다는 건 결국 일본의 정부만 어떻게든 돈을 벌겠다는 생각으로밖에 보여지지 않는다. 너무 빵 같은 것만 먹지 말고 할인하는 고기와 생선, 그리고 야채를 구입하고 취사하는 것이 더 저렴할 수 있어. 라면에 콩나물과 양배추를 같이 넣으면 충분히 배가 부르게 먹을 수 있으며 소시지는 사치에 불과해. 난 어떤 시간대에 어떤 슈퍼에서 어떤 물품을 할인하는지 정확히 파악하고 있어. 만약 나와 근처에 살고 있다면 관련 정보를 알려줄게. 일본인은 아니지만 한 가지 궁금한 게 있습니다. 일본은 분명 개인 소득도 높고 경제력도 높은 국가인데 아무리 전염병 상황이라고 해도 부모님이 학생의 생활비조차 지원하기 힘들 정도로 가난한 건가요? 일본의 대학이 비싼 이유도 있습니다. 솔직히 대학에 가는 의미를 모르겠습니다. 제 아들도 그냥 그만두고 취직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한국도 계속해서 확진자가 나오고 있지만 겉보기에는 일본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모두가 행복해 보여. 물론 한국인들의 겉모습을 믿으면 안 되기는 하지만 말이야. 현재 일본에게서는 미래를 볼 수 없다는 말이 나오고 있다. 이런 것도 하나의 문제가 될 수 있었겠다고 생각된다. 하루에 고작 삼백 엔밖에 쓸 돈이 없을 정도로 우리 일본의 대학생들이 가난에 허덕일 줄은 몰랐다. 일본 정부는 부끄러운 줄 알아야 할 것이다.
요즘은 학생들도 제대로 된 끼니를 챙겨 먹지 못하고 겨우겨우 편의점의 삼각김밥이나 빵으로 해결하는 사람들이 점점 늘고 있다고 듣긴 들었는데 이 정도일 줄이야. 저도 옆집에 살고 있는 대학생 한 명과 가끔 복도에서 마주칠 때가 있는데 항상 손에는 편의점 봉투가 들려있었고 속에는 빵과 삼각김밥 그리고 물이 전부였습니다. 이 뉴스는 기본적으로 일본 대부분 가정의 경제 상황을 대변해주고 있는 하나의 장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일본은 선진국이고 대호황을 누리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속으로는 점점 가난해지고 있습니다. 대체로 가정집에서는 편의점 도시락으로 끼니를 해결합니다. 나이가 많은 노인뿐만 아니라 젊은 사람들마저도 그렇습니다. 돈이 없어서 혹은 시간이 없어서 제대로 된 밥을 챙겨 먹을 수 없는 일본인들의 현실인 것이죠. 사람들에게 먹는 행복과 입는 행복은 절대 떼어놓을 수 없다고 했다. 집을 가진 행복감은 대부분 누리고 있지만 돈이 없어서 제대로 먹지 못하고 입지 못하는 일본인들이 점차 늘어가고 있어. 저는 사십 대이고 한 가정의 가장입니다. 이런 현상이 적절하다고는 절대 말할 수 없지만 제발 일본의 젊은이들이 끝까지 버티고 극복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어느 정도 저의 세대의 잘못이라고도 할 수 있지만 그보다 더 어른들이 제대로 된 정치를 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앞으로 당신들이 일본의 미래를 바꾸어 주었으면 좋겠어요. 혼자서 노력하는 건 힘듭니다. 가족과 함께 혹은 친구와 함께 공동생활을 하면 됩니다. 임대료가 절반이 되기 때문에 그것을 다른 곳에 투자할 수도 있는데 왜 그런 것까지는 생각하지 못하는 걸까요? 내가 알기로 우리 일본의 식량 공급은 전혀 부족하지 않아. 편의점에서 폐기 음식이 매일같이 버려지고 있는 것만 봐도 알 수 있다. 그런데도 이런 기사가 나온다는 것은 정부가 실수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기사를 읽고 무언가 느끼는 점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이상으로 일본의 대학생들이 한 끼에 삼천 원으로 식사를 해결한다는 뉴스에 달린 일본인들의 반응 살펴보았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존크티비였습니다.